맛있는 아침 식사. 이거 먹고 있다가 하나랑 병원 갔다 올 것 같아요. 짠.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병원을 찾다. 인생은 이런 거예요. 영원히 건강할 순 없습니다.
건강했던 적이
없습니다. 저는 어, 기침, 가래, 감기 몸살, 미열이고 코로나 검사도 받게 됐는데 정상이고 엉덩이 주사를 맞았더니 엉덩이가 아파요. 여러분, 전 약후자가 아니고 약부자예요. 멋지죠? 약 먹을 시간입니다. 민방위 훈련 대피하, 대피 중인 유하나의 모습. 대피하세요, 여러분. 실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출근 준비 중이라 대피할 수 없어요. 병원 가서 주사 맞았더니 살 것 같아요. 몸이 아주 가뿐합니다.
그럼 날아봐.
주사는 꼭 맞아야 해요.
뭐야?
그냥 맞을래?
엉덩이 주사 맞았는데 아까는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주사는 꼭 맞아야 돼요.
나한테 맞을래?
뭐야? 여튼 이제 팔다리도 안 아프고 기침도 안 나오네 별로, 그치?
오, 주사쟁이네.
그래서 주사는 꼭 맞아야 해요.
나한테 맞을래?
뭐야? 여튼 출근 잘 다녀올게요. 안녕. 인생 첫 메론 빙수. 맛있어 보이지만 조금 어려운 빙수. 퇴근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바로 팝콘 볼. 맛있는 팝콘볼을 먹고 있어요. 내 친구가 맛있는 거 더 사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마구마구 골랐어요. 예. 하츄핑 하츄핑 사랑해 춤출게 하츄 하츄 추추 하츄핑 타임 하츄핑. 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귀여운 마이멜로디 실내화입니다. 귀엽죠? 짜잔, 너무 예쁘죠?
제가 마이멜로디 슬리퍼를 신은 김에 있었던 일을 얘기해줄게요. 오늘, 어, 오늘 원장 선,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의 사, 어, 남편분께서, 어, 근처 빙수집에, 어, 요거트 멜론 설빙을 선생님들 두 명당 한 개씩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저랑 파트너 선생님은 연장반이어서 아이들 다 하원하고 가게 되어 있어서 이제 가는데 비가 와서, 근데 우산이 제가 이 층에 있어서 그냥 급한 대로 애기들 거 하나 들고 갔어요. 그랬는데, 어, 그냥 아무거나 들고 갔거든요. 그랬다 왔는데 알고 보니 핑크퐁 우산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유치한 거 좋아하는 거 파트너 선생님도 너무 잘 아셔서 선생님이 저한테 어떻게 유기쁨 선생님이 핑크퐁 우산을 보고 그냥 지나쳤대? 이랬어요. 끝! 오늘은 감기약을 먹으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빠이빠이.